예, 반갑습니다. 어반입니다. 요즘 쇼츠로 이야기하는 게 좀 재밌는 것 같아요. 쇼츠가 확실히 좀 커지다 보니까 그 중에 조회수 많은 것들이 이렇게 뜨잖아. 막 몇백만씩 되는 거. 근데 그런 것들을 보다 보면, 이야기할 만한 게 굉장히 많다. 그리고 오늘은 그 쇼츠 중에 하나였어. 그 나는 솔로를 보게 하면 남자들을 피곤하게 만드는 여자의 특징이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여기에 86년생 39세 정숙이가 당첨이 됐더라고. <laughs> 그래서 나는 보고도 누군지도 모르겠는데, 일단은 여기서 말하는 남자들을 피곤하게 만드는 여자 1위가 뭘까라고 했을 때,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방식이랑 조금 다른 거야. 보통 우리가 생각한 거는 오빠 <laughs> 시작하는 거 약간 오빠 <laughs> 이것만 들어도 <laughs> 좀 뭔가 그 다음에 뭐가 올까? 약간 PTSD 오는 거 있잖아. 오빠 나 뭐 변한 것 같지 않아? <laughs> 뭐 이런 거부터 알면서 왜 그랬는데? 뭐 이런 것들이 아니라 약간 좀 다른 거였어. 처음 만났을 때에 일어난 일이거든. 그러니까 처음 만났을 때 이 정도면 좀 약간 좀 피곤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그래서 일단 쇼츠 내용을 보게 되면 남자들을 피곤하게 만든 여자 1위라고 해서 첫인상 투표로 이제 1위는 아니고 정숙이란 여자가 두 표 받으면서 산뜻한 스타트를 했대. 그래서 난 누군지도 모르겠어. 이 여자가 몇 긴지도 모르겠는데, 근데 2대1로 이렇게 표를 받다 보니까 2대1로 데이트를 하게 된 거지. 스타트는 굉장히 좋았단 말이야. 그리고 뭐 이런저런 얘기다가 남출들이 간단히 뭐 이렇게 살아온 이야기들을 하는데, 근데 갑자기 자신의 변호사 일대기를 시작을 했대. <laughs> 정숙이란 여자가. 그래서 저요 고등학교 때 전교 1등이었는데 서울대를 들어가려고 했는데 어떻게 서울대를 못 들어가지고 제가 천재가 아님을 깨닫게 됐고, 여기까지 오는데 내가 마음고생을 얼마나 많이 했어 뭐 이러면서 자신이 대단한 사람이라는 걸 10분 동안 논스톱으로 이제 대서사시를 <laughs> 이야기를 했다는 거야. 남자들 표정이 이제 괜히 물어봤냐 이거 이런 식으로 이게 약간 좀 똥씹은 표정이 되는데, 근데 뭐 그거 말고도 인기녀 현숙 부담스럽게 하는 광수 옆에 붙으라고 부추기는 중. 그러니까 뭐 옆에서 또 이렇게 이런저런 이렇게 감내라 배내라 이렇게 끼어드는 모양이지. 그래서 요거는 내가 안 봐서 어떤 느낌인지는 모르겠어. 그리고 자기 호감 있는 남출들을 뺏기게 생기니까 다른 연출을 또 이제 견제를 했다고 하더라고. 이래저래 이렇게. 그리고 또 누가 잘 되니까 야 걔는 날 좋아한다고 <laughs> 이러면서 공작도 흘리고. 그러니까 서로 피곤한 거야. 여자 출연자도 뭐 많이 피곤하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일단은 뭐 하나하나 뜯어보게 되면 일단 재미없는 이야기를 길게 늘어뜨리는 여자, 이거는 남자 여자도 둘 다 좀 피곤하긴 해. 그러니까 재미없는 사람들은 오히려 좀 잘 들어주면 되거든. 근데 재미없게 말하는 것도 문제인데 그게 자기 이야기를 들어놓잖아. 처음 만났는데 이거는 약간 난 내가 한번 겪어본 적 있거든. 나 겪어본 적 있어.
막 자기가 뭐 강남 토백이고 자기가 뭐 1년에 뭐 어디에 여행 몇 번 가야 되고 마치 야, 너 이런 데 나 감당할 수 있어 약간 이런 식으로 와, 준내 패고 싶더라 <laughs> 진짜. 뭐 결국엔 패지 못했네 약간 이런 느낌이고, 그리고 약간 좀 여성의 질투적인 모습들을 여과 없이 이렇게 다 보여준 거지. 질투적인 모습들 이런 걸 보게 되면 좀 많이 피곤하지. 그러니까 어렸을 때 이런 모습을 보였으면 그래도 뭐 이해할 수는 있는 건데 이게 40이잖아. 86년생이면 뭐 말이 39이지 윤석열 나이로 39이지 지금 와서는 40이 넘었잖아. 그러면 피곤하지. 그거 자체가 좀 이렇게 하나만 봐도 10개가 다 보이는 그런 느낌. 그래서 제가 늘상 얘기하는 게 나이가 들어서 남자 여자 만났을 때 도파민이 빡 터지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면 어떤 것들이 끌리느냐 했을 때 그냥 자연스럽고 편안하고 대화가 재밌고 그런 걸로 끌리게 되는데 그 부분에서 전부 다 꽝을 받은 거거든. 그러다 보니까 뭐 싫을 수도 있겠다 이 생각이 들더라고. 그래서 요걸 보는 사람들의 반응은 배대시 이거였어. 내가 애돌 학부모인데 뻥 안 치고 초등학교 학부모 빌런상이다. <laughs> 그리고 타블로가 말한 멀리 해야 할 인간이다. 15분 만에 그 사람의 인생사가 다 파악될 정도로 자기 얘기하는 사람은 뭔가 숨기고 싶은 치부가 있는 거다. 나이 39 먹고 전교 1등 어쩌라고요. 화면으로 봐도 기가 빨린다. 이런 게 있었고, 뭐 실제로 아는 사람이고 저것보다 심하다고 하더라고. 뭐 그래서 뭐 저런 게 있고, 그리고 저 얼굴에 저 인생에 저 입방정은 대단하다. 얼굴도 빌런, 성격도 빌런, 뭐 이런 이야기들이 있어서, 그래서 진짜 안 참는 사람한테 걸렸으면 무사하진 못했다. 무례하고 짝이 없고 무매력임이라고 해서, 그렇지. 그 옛날에 그 16기 옥순이 같은 애 있잖아요. 걔는 조곤조곤하게 다 패잖아. 16기 옥순이는, 그치. <laughs> 그래서 16기 옥순이 같은 사람은 조곤조곤하게 다 패버리니까 그러면 이제 약간 좀 힘들지, 그치. 그리고 이번 기회에 자기 모습을 객관적으로 보고 좋은 사람을 만나길 바란다. 자기의 충만은 좋으나 과유불급일 수가 있다. 그래서 좋은 댓글 남겼습니다. 그래서 자리까지 바꿔가면서 구경한 걸 보고 진짜 그러니까 이건 나는 솔로를 본 사람들이 얘기하는 것 같아. 그리고 나솔피디 이번에도 빌런 섭외 성공이라고 하는데 이게 몇 탄지 모르겠다. 이번에 새로 나온 건가? 모르겠어. 이번에 나온 건 그거잖아. 좀 얘기가 좀 막 이게 이번에 나온 게 27기는 27기였나? 그 조각모음 관리자 나오고, 그리고 그 포항 나온 여자가 폐항증, 정수기가 폐항증 게 입원한 건 2개월 전이니까 그 전기에서 한 26기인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보는데, 뭐 동영상만으로 굉장히 사람을 질리게 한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자기 자랑 자기 입을 하는 것만큼 없어 보이는 게 없다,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근데 변호사잖아. 변호사면 굳이 자기 자랑을 할 필요가 있을까라고 해요. 그러니까 자기 자랑을 할 수는 있어. 근데 그걸 다른 식으로 하는 게 세련된 거지, 사실. 여기서 말하는 저는 개인적으로 가장 좀 높게 평가하는 자기 자랑을 가장 세련되게 하는 방식은 저는 그런 것 같아. 유머와 위트라고 생각을 하거든. 그래서 제가 이게 얼마 전 좀 비교적 좀 오래됐는데 내가 다니는 병원을 바꿨어. 원래는 제가 이제 김복근 내과라고 <laughs> 복근 아저씨 있는데 보통 이 내과 있으면 가긴 가는데 뭐 근데 잘 아프니까 잘 가진 않아. 근데 이사를 와서 조금 멀어진 것도 있는데 제가 처음 최근에 이게 비교적 간 그 내과가 있는데 원장이 나이가 저 또래 아이 아니면 좀 어려요. 저 아니면 좀 어린데 근데 보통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의대 사람들은 의대 졸업하고 전공의 한 사람들은 보통 딱딱한 매력이 있어. 보통 딱딱해. 그쪽 사람들은 약간 딱딱한 게 있어. 그래서 어떤 느낌인지 알 거란 말이야. 그래서 약간 그 MBTI로 하면 INTP 같은 느낌이지. INTP, INTJ 같은 느낌이 굉장히 많거든. 근데 그분이 굉장히 유머러스하고 위트 있게 이렇게 얘기하면서 진료를 하더라고. 근데 그 순간 내가 본데도 너무 매력이 있는 거야, 의사인데. <laughs> 아니, 발씨 의사인데 이렇게까지 유머한 위트까지 있어도 되는 거야. 약간 그런 느낌 있잖아. 그러니까 그 매력을 발산하는 방법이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이게 예를 들어 전문직이면 다들 대단한 걸 다 알고 있잖아. 아니면 이제 몸을 운동을 준내하고 헬창이 되거나 아니면 그 방식 중에서 이제 유머와 위트라는 게 있거나. 그래서 그런 걸 하려다가 실패했던 게 그 나는 솔로 all time number one 중에서 그 상철이 있잖아. 상철이 그 BNK 금융지주 다니는 부산은행 다니는 왁구는 겁나 좋은데 걔네 쓸데없는 그 개그 욕심을 내려다가 <laughs> 이렇게 재미가 없어서 그게 문제긴 했는데, 근데 약간 다른 식으로 어필을 하려고 했잖아. 상철인가 그럴 거야. 그래서 그런 것들이 중요하고, 그리고 나이가 들면 들수록 느끼는 게 좀 편안한 매력들이 있는데, 이야기를 좀 이렇게 재밌게 끌고 가는 것도 그것도 하나의 능력이거든. 근데 그게 자기 이야기만 늘어놓는 것보단 티키타카 같은 걸 하는 게 되게 중요해. 그래서 그 일본 여자들의 사시스세소라고 혹시 들어보셨어요? 여자력 같은 건데, 이런 것들 준비하면 되게 좋아. 그래, 왜냐면 나도 그걸 해. 나도 이게 얘기하다 들으면 나도 리액션 준내 강하게 해주거든. 나도 리액션 진짜 강하게 해줘. 리액션 재밌게 해주는 게 어떻게 보면 그 좀 뭔가 재미가 없을 때 내가 좀 재미가 없잖아. 그러면 리액션을 재밌게 해주는 게 그게 엄청난 기술이 돼. 그래서 일본 여자가 말하는 사시스세소가 뭐냐면, 사가 그거야. さすが, さすが 대단해. さすが 하면 과연 이런 느낌이야. 그리고 시는 知らなかった, 난 몰랐는데 약간 이런 느낌이고, す가 그거 약간 이렇게 물개박수 치는 그런 느낌이고, せ가 내상 센스 이네, 센스가 좋다 칭찬해 주는 거고, 사시스세 소가 뭐였더라? 아, そうなんだ, 아 그랬구나, 약간 이런 거야. 그래서 일본 여자가 쓰는 사시스세소 이거를 나는 그 실제로 옆에서 들었거든. 옆에서 들었는데 여자가 맞장구를 쳐주니까, 일본 여자가 맞장구 쳐주니까 그거 옛날 여자친구한테 들었던 거. 옛날 여자친구랑 같이 후쿠오카 갔을 때 옆에 이렇게 커플인지 커플 같진 않았어. 썸 타는 것 같았는데 여자가 그렇게 리액션을 잘해주는 거야. 그러니까 내 여자친구는 난 같이 후쿠오카 여행 왔을 때였는데 보더니 오빠 그러니까 일본 여자들 좋아하는구나. <laughs> 자기도 그래서 나 마 빨리 물개박수 쳐라 이래갖고 <laughs> 물개박수 치게 하고 그랬는데, 그러니까 좀 그런 부분들이 있으면 특히나 이제 인텔리한 사람일수록 내가 느끼기에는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매력이 넘치게 보이는 것 같아. 특히나 나이가 들면 들수록 상대방을 향한 배려 같은 것들이 있잖아, 자그마한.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제 있냐 없냐를 통해서 딱 처음 만난 순간에 저걸 보게 되면 다 보여요. 그게 진짜로. 그 사람의 인생. 내가 항상 말하지, 인생은 반성이 있다고. 그러니까는 저 정숙이란 사람이 그 <laughs> 거의 블랙리스트까지 올라가게 된 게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 그래서 여튼간에 뭐 오늘 이야기는요 여기까지고요. 저도 근데 이게 아까 말했던 그 사시스세소 이거는 남자가 해도 돼. 나도 얘기를 할 때 얘기하는 걸 좋아하지만 저는 이게 들었을 때 리액션도 굉장히 잘해주거든요. 먹으면서 우씨 쩌는데 <laughs> 니 좀 쩌네? 니 좀 친해? <laughs> 이 일본말 일본에서 그대로 했거든. 일본말에서 좀 하네 이게 야루네 이거거든. 그래서 야루네 <laughs> 이렇게 얘기하니까 일본 사람들 그런 얘기 들으면 좀 웃긴가 봐 그게. 오 야루네 이렇게 얘기하고 그런 것들이 있는데, 이런 사소한 리액션이나 그리고 어떻게 보면 이런 것들이 대화를 들어주는 기술이거든. 그래서 이런 것들이 나이가 들면 조금 필요하지 않나 뭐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여튼간에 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laughs> 혹시나 변호사니까 정숙 씨 이거 보면 나 고소 때리지 말고 방금 내가 말한 대로 한번 해봐. 다음에 만났을 때는 자기 자랑에 누가 그렇게 남간다 이렇게 저는요 뭐 서울대 법대로 못 가가 <laughs> 이런 얘기 하지 말고 그냥 툭 던져 얘기를 좀 들어줘. 그래서 아 사스가 과연 나루호도 소데스네 시라나까따 이런 걸 한번 해봐. 그러면 분명히 좋은 결과가 이전보다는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튼간에 뭐 오늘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조금 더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